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안성시장 김보라입니다. 어, 제삼십이 회 정기 대의원 총회 및 나이팅게일 의정 포럼에서 이렇게 발표를 할 수 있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 대신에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우리 간호가족 여러분들하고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어, 총회도 하고 그다음에 포럼도 하고 이러면 좋았을 텐데요. 훨씬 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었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비대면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할 것은요, 지역에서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어, 왜 다시 지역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현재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사회를 좀 진단해보고 어, 지역에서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단초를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 지금 현재 우리가 각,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어떤 사회일까 어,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위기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그냥 위기라고만 이렇게 진단하려고 하니까 어, 너무 희망적이지 않고 좀 암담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사회는 위기를 속에 있는 건 분명하지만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 위기가 기회가 돼서 조금 더 나은 사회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지 않겠나 해서 희망을 좀 담아서 위기, 기회 이렇게 두 개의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사실 어, 한 십여 년 전부터 어, 겨울이 왜 이렇게 따뜻해? 어, 여름인데 왜 평소에 오지도 않는 비가 이렇게 많이 오지? 저희 안성 같은 경우에도 재작년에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폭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일 끊이지 않는 한 달째 이상 되는 뭐 폭염, 아열대 이런 기후 변화들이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기후 변화라고 하는 이야기가 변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기후 위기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은 이야기하고요. 어, 이 기후 위기로부터 발생한 게 바로 이 감염병의 위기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사실 한 이 년 전부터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의해서 기존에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지금 당장 이 년 전에 벌어진 일인가 이렇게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전에도 뭐 메르스도 있었고 사스도 있었고 다양한 바이러스의 공격을 받았었는데요. 이미 이천십사 년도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일 도 오를 때마다 전염병에 늘어날 확률이 한 사 점 칠 퍼센트다 이렇게 예측할 정도로 기후 위기로 인해서 생겨날 수 있는 감염병의 위기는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이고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자연의 변화로부터 우리 생존을 위협하는 위기도 저희가 겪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평등의 문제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팔 년의 금융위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크게 대두되는 사회 문제가 불평등이죠. 어, 이천십육 년도의 결과를 보면 전 세계의 상위 일 퍼센트가 갖고 있는 재산이 전 세계 부가 차지하는 비중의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천구 년도에는 한 사십사 퍼센트였고요. 이천십사 년도에는 사십팔 퍼센트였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오십 퍼센트가 넘은 겁니다. 이렇게, 어, 부의 불평등이 심화되는 것이 전 세계의 문제고 또 대한민국의 문제입니다. 이게 왜 문제이냐라고 하면 사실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나는 청년들의 문제를 보면 더 여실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농담처럼 이렇게 씁쓸하게 뭐 너는 흙수저냐 뭐 금수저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 또 청년들은 이 불평등이 심화되고 자기가 살고 있는 계층이 이동될 수 없는 이런 사회 현상을 헬조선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희망을 잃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가 관심 갖게 봐야 될 이 시기의 위기는 인구가 수도권으로 집중하고 지방이 소멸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대한민국의 서울 경기에 살고 있는 인구가 전 국민의 오십 퍼센트가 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가 삼만 명이 채 안 되는 시군이 열여덟 곳이나 있고요. 의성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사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수치이죠. 그리고 우리 전국에 이백이십팔 개의 시군구 지자체가 있는데 그중에서 소멸 고위험 지역이 서른여섯 곳이고요. 백여섯 곳이 소멸 위험 지역에 해당됩니다. 더 이상 이렇게 놔뒀다가는 대한민국의 국토의 절반 이상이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행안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인구 감소 지역 여든아홉 곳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전라도나 강원도나 뭐 경상도 이렇게 이제 농촌 지역이 대다수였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인천이나 대구, 부산처럼 이렇게 광역도시에 있는 구 단위에서도 일곱 군데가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렇게 포함될 정도로 이 인구 감소 수도권의 집중의 문제는 전국에 다 이렇게 걸쳐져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죠. 벚꽃이 피는 순서대로 학교가 망할 거다. 그리고 벚꽃이 피는 순서대로 지역의 인구들이 사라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비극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면 삼십 년 뒤에는 기초자치단체 시군구 중에 칠십 퍼센트가 사라질 거고 오십 년 뒤에는 구십삼 퍼센트가 소멸될 위기에 처할 거다. 이렇게, 어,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이 인구가 수도권으로 집중되고 지방의 인구들이 줄어들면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 밑에 있는 것처럼 다양한 사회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통, 환경, 안전, 빈곤, 주거, 돌봄의 문제들인데요. 교통은 수도권에서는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 살아서 교통체증이라든지 교통의 문제들이 나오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너무 살지 않아서 대중교통의 수익성이 떨어져서 접근성이 낮아지는 문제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리고 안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도권에는 익명성이 높아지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살면서 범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안전을 위협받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빈집이 많이 생기면서 또 외국인들이 많이 늘어나고 이러면서 안전에 대한 두려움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늘어나는 수도권도 문제고 인구가 줄어드는 지방도 다양한 이런 사회 문제로부터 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하고 귀농귀촌을 펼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했지만 사실은 이 지방의 인구가 수도권으로 몰리는 부분들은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행안부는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을 신설해서 십 년간 매년 일조씩의 돈을 들여서 지방을 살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이렇게 돈으로 공공기관을 이전해서 지방을 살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저는 그것만 갖고는 부족하다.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렇게 수도권으로 사람들이 몰리고 지방에 사람들이 줄어드는 거는 우리가 그동안 갖고 있는 이 교육의 문제 그리고 우리 내재적으로 갖고 있는 사고의 문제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지역성 없는 자기 소외적인 교육과 사고방식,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모두 다 중앙 중심에 그리고 서울로 중앙으로 가는 것이 출세하는 거고 잘 되는 거고, 어, 더 크게 보면 선진국 서양의 문물들을 모델링해서 그렇게 똑같이 닮아가는 것이 좋아지는 거고 출세하는 거고 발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고향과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은 중앙이 아니기 때문에 변방이고 지역에 남으면 낙오자가 되는 거. 우리 지방에 살고 있는 많은 학부모들이 공부를 아이들한테 열심히 시키는 이유가 다 서울로 보내기 위해서죠. 어, 저도 이제 간호대학 학생들을 가끔씩 이렇게 보는데 그 친구들도 어떤 면에서는 서울에 있는 큰 병원으로 들어가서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본인이 물론 병원의 임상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공부 잘하는 순서인 거고 성공하는 거고 지역에 남아서 뭔가를 하는 거는 왠지 낙오되고 처져 있다라고 하는 느낌들을 갖는 게 도대체 어떤 거에 기인할까? 저는 어, 이런 정서들이 있기 때문에 모두들 다 이렇게 수도권으로 몰리려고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바꿔내지 않으면 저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해결하기 좀 어렵다고 보는데요. 아까 첫 번째 장에서 얘기했던 다양한 위기들을 우리가 잘 기회로 해서 극복하려면 우리의 생활 태도라든지 사회 체제라든지 사고방식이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함-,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달라질 거라고 얘기하기 하는데 포스트 코로나의 사회는 도대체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가, 어, 크게 한 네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일단은 그동안은 선진국의 산업화의 모델을 따라갔을 때는 생산성 중심의 사회체제가 우수한 사회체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많은 사람들은 이 생산성 중심의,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많은 것들을 소비하는 거에서 벗어나서 삶의 질 중심의 문화와 여가와 일과 가정의 양립이나 이런 부분들 중심의 사회체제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회 안전망이 무엇인가에 대한 새로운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큰 도시에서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의 생활 속에서 과연 내 삶이 안전할 수 있을까? 저희 안성이 지금 이십만 도시인데요. 경기도에서 인구 십만 명 코로나 확진자 비율이 어, 최저로 해서 삼 등이거든요. 저는 왜 안성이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가 적을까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인구 밀도가 높지 않은 것도 있지만 서로가 서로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는, 잘 아는 이웃들과 함께 서로의 안전을 위하면서 마스크도 잘 쓰고 방역수칙도 잘 지키는 이런 관계 속에서, 친밀한 관계 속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덜 발생하고 방역 지침들이 잘 지켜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지역 중심의 이웃들과 함께 우리 안전을 지키는 사회 안전망에 대한 구축이 미래 사회에 있어서의 대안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어, 그동안은 첨단 기술을 누가 더 가지고 갈 것인가가 핵심이었다고 하면 이제는 첨단 기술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접목해서 지식문화 산업이 결합되지 않으면 미래 사회에 있어서 경쟁력을 갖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근에 대한민국의 이 한류라고 하는 부분들이 국가의 경쟁력이 되고 그것으로 이렇게 다른 국가들보다 어, 조금 더 이 우위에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지식문화 산업이 결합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지식문화 산업에 있어서의 필수적인 요소는 뭐냐면 자기만의 특성을 가질 수 있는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스토리텔링은 누구 것을 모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뭐 이날치에 범 내려온다라든지 어, 우리의 국악이라든지 한류에 있어서의 우리만이 갖고 있는 장점들이 표현됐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사회의 경쟁력은 바로 지역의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지역에서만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까 기후위기, 기후변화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기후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뭐 그린 뉴딜 해서 국가에서도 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 그린 뉴딜이 어디에서 실천될 것인가라고 했을 때 그 실천의 근거지는 바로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린 뉴딜의 다른 이름은 바로 로컬 뉴딜이다. 그래서 지역이 살아야 지구도 기후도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이렇게 지역을 강조하냐라고 하면 지역이 갖고 있는 이런 특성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모두 다 지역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살면서 순간순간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죠. 좋다라는 것도 느끼게 되고, 아, 이 부분은 참 불편하다, 부당하다, 또 건강하게 살고 싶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을 혼자 행동으로 옮기기는 쉽지 않죠. 느끼는 것은 개인적으로 느끼지만 사실 실천은 내가 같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나와 동일하게 느끼는 누군가와 함께 했을 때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은 바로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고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행동하게 하는 나의 동지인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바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지역에서 사람들이 변화되면서 우리 사회가 변화된다. 예전에는 국가 체계를 전체를 변화시키면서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저도 아주 어려서는 그런 생각을 해서 열심히 그 주먹도 휘둘러 보고 많은 일들을 했었는데요. 사실은 뭐 곧 있으면 대통령 선거가 있죠. 그래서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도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면 십 년 터울로 당이 바뀌면서 어, 국가 정부를 운영을 해왔었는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세상이 큰 틀에서 바뀌는가? 저는 그렇다기보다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생각들이 바뀌면서 대통령을 누굴 뽑는지를 결정하는 거다. 대통령이 지역을 바꾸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이 그런 의미에서 아주 중요성이 점점 커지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나라도 그런 의미에서 지역에 대한 중요성들 그리고 지방자치의 중요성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좀 살펴보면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역사는 굉장히 깁니다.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어, 지방자치법이 제정이 됐고요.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지방의회가 구성이 됐습니다. 하지만 사실 제대로 이 민주주의나 지방자치 분권을 할 수 있을 만큼의 훈련이 되어 있지는 않았었죠. 그렇게 연약하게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 주입된 지방자치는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군사혁명위원회를 통해서 지방의회가 해산되고 지방자치단체장도 임명제로 바뀌면서 삼십 년 동안 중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다시 이제 실시를 하게 됐고요.
이천사 년도에 주민투표법, 이천육 년도에 주민소환에 의한 관한 법률이 만들어지면서 주민들에게 지방행정 통제권이 이제 부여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방자치단체냐 지방정부냐, 최근에는 이제 이런 두 가지 이제 어떤 말들을 쓰는 게 맞느냐 이런 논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법적으로 쓰는 말은 지방자치단체인 거고요. 풀뿌리 민주주의를 얘기하고 지방 분권, 자치분권을 이야기하는 쪽에서는 지방정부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점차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차이가 있냐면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는 거는 법적으로 일정한 그 뭐 서울시면 서울시, 경기도면 경기도, 안성시면 안성시 이렇게 공간적 영역과 그 안에 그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구성원들로 가입된 주민들로 형성된 공법상 여기는 법인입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의 일선 행정을 담당하는 일종의 이제 대리인인 거죠. 그래서 그리고 제한적으로 의회를 구성할 수 있고 조례를 만들 수 있고 이런 제한적인 자치권만 수여된 것이 지방자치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지방의 하나의 법인으로 보고 제한된 자치권만을 갖고 있는 단체로 보지 않고 어, 지방정부라고 이제 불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 중앙정부의 기획과 정책을 우리가 수동적으로 집행하는 하위기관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의 자주적이 독립된 정치체다. 그래서 주민들의 형편과 처지에 가장 민감하고 지체 없이 기민하게 행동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정책을 구사할 수 있는 정부이다. 그래서 외교권하고 군사권 이런 것들만 안 갖고 있지 우리는 정부로서의 모든 역할들을 다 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실제로 어, 민선 칠 기, 오 기부터 칠 기까지 한 십 년 동안 다양한 이 시군구에서 이런 지방정부로서의 역할들을 해내고 또 중앙정부에서 하지 못하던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코로나 상황과 관련돼서도 중앙정부에서는 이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할 때 지자체에서는 그때그때 필요한 일들을 했죠. 그래서, 어, 세계적으로도 많은 그 관심을 받았던 드라이브스루 검사 같은 경우에도, 어, 고양시에서 먼저 시작을 했고 그 사례들이 이제 전국으로 이렇게, 어, 전달이 전파가 됐던 거고, 사실 명부를 작성하는 것도 일일이 수기로 쓰던 것이 불편하면서 공팔공 전화로 이렇게 전환을 해서 쓰게 된 것도 저희 안성시에서 제일 먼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지역 주민들이 무엇을 불편한지를 보고, 어, 가능한 부분들을 먼저 실천해 나가는 것들이 바로 지방정부가 갖고 있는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민선 오 기부터 칠 기까지는 시민 참여라고 하는 이제 핵심 슬로건을 걸고 주민과 그다음에 이 행정이 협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다양하게 이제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했던 정말 지역의 중심에서 지역에서 문제로 느꼈던 사람들이 변화돼가고 그 변화를 이끄는 행동의 주체로 되는 주민 조직들이 많이 생겨났었죠. 그래서 동네에서 마을에서 주민들이라고 등장하고 이웃의 관계망들이 서로 단절됐던 게 연결되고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통해서 시민의식들이 이렇게 향상된 경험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간호사들이 다시 한번 무엇을 할 것인가 어, 고민을 좀 했을 때 특히 정치적인 영역에서 고민을 하면 우리 아까 인사드렸던 이수진 의원님처럼 어, 국가의 의료와 관련된 법률을 제정하고 그리고 간호사의 권익을 높일 수 있는 법률을 제정하는 국회에서의 전국적인 활동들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근데 어, 그런 전국적인 활동에 있어서의 정치활동 외에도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지역을 변화시키고 어, 지역 내에 주민들이 정말 정치의 중심으로 나설 수 있게끔 하는 지역 정치에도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간호사로서 이렇게 정치 활동을 해본 경험을 좀 비춰보면 어, 중앙 사람에 따라서 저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 그, 하지만 간호사라고 하는 그 직업이 갖고 있는 윤리의식이라든지 우리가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배웠던 이 교육 과정을 보면 어, 중앙정치도 물론 잘할 수 있는 역량들을 갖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 지역에서 정말 주민들의 삶과 관련된 문제들을 어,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가고 주민들을 어, 주체로서 이렇게 성장시켜 나가는 것들에 많이 훈련돼 있는 사람들이 저는 간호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는 지역에 관심을 가지시고 지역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정치라고 하는 거를 너무 이 선출직에 국한해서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민주주의에서 선출직과 선거를 통해서 권한을 위임받는 부분들 분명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문제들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해결하는 행위 자체가 저는 정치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선출직으로서 의원이나 지자체장이 돼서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주민 조직을 구성해서 주민들과 함께 이슈 파이팅을 하거나 직접적으로 청원을 하거나 조례를 제정하거나 이런 활동을 통해서도 저는 어, 분명히 지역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도 큰 의미에서 이제 정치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 계시거나 아니면 뭐 보건소에 계시거나 아니면 학교에 계시거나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환자들이 어, 의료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왜 이런 어, 상황에 처하게 됐는지 그 사람을 이 처해 있는 지역의 환경들, 구조적인 문제들에 관심을 갖는다고 하고 그 문제를 함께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우리 간호사들이 할 수 있는 정치의 시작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고맙습니다.